왼쪽부터 봐주시죠. 좋습니다. 이세영 씨와 켄타로가 만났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 좋은데요. 네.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봐주시고 두 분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참 잘 어울리죠? 그 상태로 정면 하트로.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한 번만 봐주시겠어요? 네. 자, 우리 켄타로가 볼하트를 알까요? 두 분 볼하트 한번 가, 어, 안 해요. 모르는 게 없는 켄타로예요, 역시. <laughs> 정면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렇게 정통 멜로 작품이기 때문에 사카구치 켄타로 씨와의 케미가 상당히 중요했을 것 같아요. 켄타로 씨가 한국어도 짧게는 하시고 또 통역도 있었기 때문에 뭐 소통에는 큰 문제는 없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현장에서 두 분의 케미에 있어서 좀 분위기나 대화 같은 거를 누가 좀 리드를 하려고 하셨는지 궁금하고 두 분의 현장 분위기가 좀 궁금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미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쉬움이 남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어떤 농담을 하기 위해서는 좀 더 자세한 사소한 단어들, 일상적인 말들도 좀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사적으로 친해질 수 있는 기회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서로 알고 있는 짧은 이제 일본어, 한국어로 되게 장난도 많이 치고, 아, 우리가 대화가 통했다면, 언어가 통했다면 진짜 장난 많이 쳤겠구나, 대화도 많이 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켄타로 씨도 워낙 어, 되게 잘 지내고 케미도 좋고 어, 현장에서 분위기도 잘 이끌어주시는 편이셔서, 근데 또 저도 되게 배우들하고 많이 어울리는 편이라 아, 우리가 언어가 같았다면 정말 좀 시끄러웠을 수도 있겠다 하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떤 면에서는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laughs> 네.
네, 누가 분위기를 리드했나요?
아, 분위기는 서로, 서로 리드하려고 <laughs> 난리였던 것 같습니다.
아, 리드 쟁탈전.
네.
좋아요. 사랑 후에 오는 것들처럼 촬영 후에 오는 것들 두 분 더 앞으로 더 친해지길 바라고요. 감독.